업비트 이석우 대표 단독 기자회견입니다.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와의 은밀한 뒷거래가 있었다는 게 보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염원하던 마지막 관문, 그것은 업비트 상장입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근본 밈코인 삼 대장 중 하나인 베이비도지가 마지막 종착지로 갈 예정입니다. 베이비도지는 업비트에서 마지막 대관식을 치를 예정이고 그 뒷배에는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와 업비트 이석우 대표가 있습니다. 업비트 이석우 대표는 주말 블록체인 레퍼런스에 참여해서 곧 발표할 상장 코인들에 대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기조 발표를 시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석우 대표는 기조 발표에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거래소의 역할이 필수적이며 좋은 거래소들의 선별을 위해.
오늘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기습적인 발표로 활력을 잃고 추락하던 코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로 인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 등 유명한 코인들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트럼프의 이 같은 기습 발표는 퍼스트 아메리카를 외치며 진행되고 있는 강경한 외교정책 때문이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유럽과 아시아에서는 미국에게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목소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You've allowed
From the
세계를 놀라게 한 미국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에서 오고 간 고성들의 여파가 전 세계 여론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yourself to be in a very bad position, and he happens to be right about it. Position. You don't have the cards right now. With us, you start having cards. Right now, cards. You're, you're gambling with the lives of millions of people.
미국 자본주의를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미국의 무례함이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You're gambling with World War Three. You're gambling with World War Three.
트럼프는 절친한 동맹 유럽이 우크라이나 쪽으로 지지를 선언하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모습이고 이 기회를 틈타
What you're doing is very dis- disrespectful to the country, this country, that far more than a lot of people said they should have.
Have you said thank you once?
비트코인 전략자산을 터뜨립니다.
Entire meeting? No, in this entire meeting.
이번 일련의 사태로 미국 동맹들은 하나같이 핵무장의 목소리를 내고 있으며 독자적인 방위체계에 대한 필요성을 제시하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 역시도 자주국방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일제강점기 시절 가슴 아픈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아야 합니다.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미국 애널리스트의 폭로가 현재 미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기습적인 준비금 발표 십 분 전에 무려 사십만 불 투자로 사백만 불을 만든 지갑 주소가 발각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를 말하면서 피터 시프는 트럼프가 마켓 메이커 아니냐, 시장 시세 조작을 노린 게 아니냐는 말까지 흘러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여러 의미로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불장을 알리는 사이클에서는 가장 먼저 밈코인이 치고 나갔습니다. 베이비도지 역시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역사적인 폭등을 했었죠. 지금 그런 베이비도지가 업비트 상장의 길에 다가섰다는 말씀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베이비도지 재단이 주관하는 역대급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베이비도지 재단은 작년 맥도날드와의 협업, 파우스 토큰, 텔레그램 게임, 퍼피펀 등 활발하게 커뮤니티 강화에 힘을 쏟았습니다. 그 결과가 바이낸스 상장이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이후 역사적인 상승률을 보여주었었죠. 허나 우리에게 기대감만 주고 업비트 상장은 당연히 기다리고 있을 미래일 줄 알았습니다. 허나 무슨 연유인지 베이비도지 홈페이지는 작년 십이월 퍼피펀 출시를 밝히는 게시글 이후 단 하나의 게시글도 올리지 않은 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와 씨엔엔 각종 매체에서는 베이비도지 재단이 몸을 사리고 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코인 시장 하락을 주도한 솔라나발 rug pull 사태가 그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과 더불어 솔라나 모든 밈코인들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밝히면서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메이저 밈코인들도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죠. 베이비도지 재단 역시 이 폭풍이 멈추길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베이비도지는 바이낸스, 비엔비 스마트 체인 기반으로 시작되었고요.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와의 유착관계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 창펑자오는 자금 세탁 혐의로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 베이비도지를 상장시켰죠. 창펑자오는 베이비도지 상장 조건으로 커뮤니티 유저 수와 프로젝트의 관심도를 늘려라. 그것은 상장의 길이다 라는 말과 동시에 바이낸스로 갔습니다. 항간에는 베이비도지 배후설에 괜히 창펑자오가 있다는 소문이 나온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베이비도지 재단과 창펑자오의 밀접한 관계는 여러 매체에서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 찌라시죠. 그리고 대한민국 최대 거래소 업비트 이석우 대표는 창펑자오와 손을 잡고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를 잇는 통합거래소를 세우겠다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각종 규제로 인해 바이낸스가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자 창펑자오는 이석우 대표를 꼬드겨 신사업을 그리는 모양새이고요. 향후 업비트의 방향성에 대한 내용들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내용은 베이비도지 관련 내용이죠. 이석우 대표는 여기서 딱 잘라 베이비도지라는 말을 꺼내지는 않았지만 창펑자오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바이낸스 측은 업비트에게 바이낸스 관련 밈코인을 상장할 것을 추천해준 것으로 답하였습니다. 세계 밈코인 가격 등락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시장은 대한민국입니다. 그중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가장 활발히 거래되는 거래소가 대한민국이고요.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 상장 직후 어마무시한 펌핑을 보여준 거 기억하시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밈코인 주요 시장인 대한민국에서 상장이 된다면, 업비트로 간다면 어떤 펌핑이 일어날까요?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파급력이 생길 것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는 미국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뿐만 아니라 밈코인도 비축자산에 넣을 수 있다며 트럼프의 트윗을 인용하였습니다. 우리는 창펑자오의 의도를 알아내야 합니다. 창펑자오가 그리는 미래에 어떤 코인이 있는지요. 베이비도지 재단은 창펑자오를 리트윗하며 이벤트를 제안했습니다. 무려 십오만 원을 주는 이벤트를 제안했고요. 현재 외국에서는 엄청난 반응과 함께 참여도가 굉장히 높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소각 이벤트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많은 무료 코인들 받아가셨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이 이벤트였는데요. 이때는 무려 오백 달러, 하나 칠십오만 원을 주는 이벤트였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백 유에스디티, 백 달러입니다. 그래도 공짜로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 받아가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라 한국은 아직 안 풀린 정보입니다. 무려 십오만 원, 백 유에스디티 테더를 주는 이벤트인데요. 아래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참여하시는 방법과 설명이 담긴 내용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알려드렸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제 영상을 뺏겨서 공개하게 돼서 정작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부득이하게 제가 개인 번호로 일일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무료로 십오만 원 백 유에스디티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좋은 이벤트 알려드리기 위해 일일이 답장을 못 드리고 있습니다. 폭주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거금을 들여서 문자 자동 전송 프로그램을 구비했는데요. 좀 늦더라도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설명서가 첨부된 문자 발송이 될 겁니다. 무려 십오만 원 상당의 테더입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공짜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미국 정부는 보유한 시바이누 물량을 다른 지갑으로 옮기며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전략자산 준비금으로 시바이누를 가져갈 것이다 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는 도지코인 이티에프 신청서를 냈고 에스이씨의 최종 승인만 남아있습니다. 밈코인 대장주인 도지와 시바이누가 과감한 행보를 보이면서 다가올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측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파이코인 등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코인이 무엇인지 찾아야만 하고요. 저는 그 주인공이 베이비도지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업비트 상장 발표가 상반기 내로 있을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셔야 합니다. 그때까지 저 코끼리가 시청자분들과 같이 울고 웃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베이비도지 재단이 이런 이벤트를 기획했다는 것은 관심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수단일 것입니다. 누구에겐 작을 수도 있지만 누구에게는 큰 금액입니다. 십오만 원 백 테더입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과 설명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업비트 이석우 대표의 기자회견을 본 여러 매체와 자산운용사들은 지금 베이비도지를 사고 있습니다. 현재 떨어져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게 저는 데이터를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윈터뮤트가 가지고 있던 밈코인들이 어떤 폭등을 이뤄냈는지 시청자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모두가 업비트 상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슬퍼하고 있는 이 와중에 여러 자산운용사들은 베이비도지를 사고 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바이낸스와 업비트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 차후에 좋은 내용 나오는 대로 후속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끼리였습니다.